네, 안녕하세요. 대치동 스텔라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수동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죠? 평소에. 어, 넌 참 능동적인 사람이구나. 아, 너는 참 수동적인 사람이구나. 능동적인 거는 자기가 스스로 할 일을 챙겨서 하는 거죠. 근데 수동태는, 수동적인 사람은 누군가한테 자꾸 시킴을 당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자꾸 시킴을 당하는 그런 동작을 수동적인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아, 요걸 한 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동영상 끝나면은 퀴즈를 보죠. 지금 외워주세요. 능동태가 뭐야? 라고 물어보면은 선생님, 주어가 동작을 능동적으로 행할 때를 의미합니다. 라고 대답해 주세요. 수동태가 뭐야? 아, 선생님, 주어가 어떤 동작을 당할 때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말해 주시면은 돼요. 예를 들어가지고 사자가 The lion ate the rabbit 이랬어요. 그쵸? 아, 그래서 요거는 얘가 먹는 동작을 행하는 거죠. My mom scolded me. 어, 이거는 이제 엄마가 <laughs> 꾸중하는 동작을 행하시는 거죠. 그쵸? 근데 여러분, rabbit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떨까요? The rabbit is eaten by the lion. 아, 먹, 먹는 동작을 당하는 거죠, 여러분. 먹힘을 당하는 거죠. I was scolded by my mom. 그럼 엄마에 의해서 꾸중을 당하는 거죠. 이런 게 수동태예요. 그래서 능동태는 이렇게 동사만 딱 오면은 되고요. 수동태의 형태는 어떻게 되냐면은 be동사 플러스 피피, be동사 플러스 피피 이렇게 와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수동태예요. 한다는 동사, 그리고 당한다는 be 플러스 피피 이렇게 오면은 됩니다. 여기서 이제 피피가 뭔지 모르는 분들 혹시 있어요? 피피는 past participle의 약자로서 과거 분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e 플러스 과거 분사 하면은 요것을 우리는 수동태라고 부른다 라는 거죠. 네, 그랬어요. 방금 알아봤죠? 능동태의 형태는 동사입니다. 수동태의 기본 형태는 be 플러스 피피입니다. 이런 거죠. I'm praised. Oh, the children are raised. The apple is eaten. The building was built. Oh, the boxes were carried. 이러면은 이런 거는 수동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 요거 be 알죠? Be가 어, 어, 띌 수 있는 다섯 가지 형태 뭐예요? 엠 알 is was were죠. 엠 알 is was were에 따라서 어, 수동태 형태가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be가 엠 알 is 형태를 띠면은 그거는 현재 수동태예요. M, 그러면 제가 이따 물어보겠죠. 현재 수동태 뭐야? 네, 엠 알 is 피피입니다. 자신 있게 대답해줘야죠. 그쵸?
과거 수동태 뭐야? 네, 선생님, was were 피피입니다. 미래 수동태 뭐야? 아, 미래 수동태는 요 기본형 be 피피에다가 앞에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 will을 더하시면 돼요. 네, 선생님, will be 피피입니다. 이렇게 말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어, 진행형 수동태 뭐야? 그러면은 당하고 있는 중이다. 이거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be 피피 사이에다가 being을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행형 수동태는 be being 피피예요. Be being 피피. Be being 어, 비빔밥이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야. Be being 피피. 이렇게 기억하세요. Be being 피피. 좋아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공부했으니까 여러분이 한번 백지 상태로 말해보세요. 수동태의 형태 뭐예요? Be 플러스 피피. 현재 수동태는요? am is 피피. 과거 수동태는요? Was were 피피. 미래 수동태는요? Will be 피피. 진행형 수동태는요? Be being 피피. 이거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거 아닙니다. 그죠? 그러면 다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로 만드는 법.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주관식도 그렇고 객관식도 그렇고. 그러면 능동태 문장부터 제가 하나 써드릴게요. I broke my glasses 이랬어요. 나는 나의 안경을 깨뜨렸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일단은 능동태죠. 근데 요거를 능동태를 수동태로 만들려면은요. 주어하고 그리고 목적어의 자리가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my glasses는 맨 앞으로 옵니다. 그리고 I는 맨 뒤로 가는데 그냥 뒤로 가는 게 아니라 by라는 전치사 뒤로 가야 돼요. 그러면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기 때문에 목적격 형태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by 뒤에서는 I 형태가 아니라 목적격 me 형태가 되는 거겠죠. 그쵸? 그래서 자리를 바꾼다. 그리고 원래 주어는 by 뒤로 목적격 형태가 된다. 마지막 단계는 뭘까요? 여기 남아있는 요 동사를요, be 피피 형태로 바꿔야 돼요. be 피피 형태로 바꿔야 되는데 이 be는 그냥 be를 유지하면은 안 되고요. 여기에 원래 동사에 녹아 있었던 그 시제를 반영해서 바꿔야 돼요. 여기 시제 과거였죠. 그러면은 be동사도 과거로 써야 되겠죠. My glasses 복수죠. 복수이고 과거를 나타내는 be동사 뭘까요? Were 피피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주어하고 동사 얘는 열로 가고 얘는 열로 가고 여기 중간에 있는 걸 be 피피로 바꾸면 그러면 수동태가 완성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 그림 잘 기억하세요. 수동태라는 거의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 뭐냐면은 삼형식이에요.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이렇게 완성된 문장에서 주어하고 목적어 자리를 바꾸는 것, 이것이 바로 수동태입니다. 따라서 삼형식일 때만 수동태가 삼형식 어, 또는 사형식, 오형식 이렇게 목적어가 있을 때만 수동태가 가능한 거지, 여러분. 어, 일형식이나 이형식에서는 수동태가 불가하다라는 점. 이따가 다시 한번 선생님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는 법. 주어와 목적어의 자리를 바꿉니다. 원래 맨 앞에 있었던 이 원래 주어는 맨 뒤에 by 뒤에 배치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남아있던 동사는 be 플러스 피피로 바꿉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비동사는 시제에 맞게 am, is, was, were 중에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원래 문장이 이렇게 과거였었다 하면 조동사도 과거 조동사를 써야 되겠죠. My glasses were broken by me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줘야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 한번 remind 드리도록 할게요. 수동태를 만드는 것이 불가능한 경우는 어떤 동사들이 있을까요? 아, 첫 번째, 자동사일 때입니다. 여러분, 자동사라는 거는 일형식이잖아요. 그쵸? S 플러스 V예요. 그리고 목적어가 올 수가 없어요. 목적어가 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수동태의 본질 자체가 주어하고 동사, 아, 주어하고 목적어 자리 이렇게 바꾸는 건데 목적어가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는 이런 일형식 자동사를 수동태로 만드는 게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선생님, 이게 일형식 자동사인지 제가 알 바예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 제가 어떻게 구분하나요? 아, 여러분, 구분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죠. Happened, appeared, disappeared, belong, resulted 이런 거는 목적어가 올 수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쌤, 이런 거 목적어 아니에요? 여기 목적어 지금 다 나와 있는데요. 아, 친구야, 이거 목적어 아니야. 왜냐면 전치사 뒤에 이렇게 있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전명구라고 해서 요거는 문장의 구조에, 문장의 형식에 들어가지 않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목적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요렇게 뒤에 명사가 올 때 꼭 이렇게 전치사를 달고 나오는 그런 동사다. 그러면 요거는 일형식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형식 동사는 be 플러스 피피 형태로 쓰시면 안 돼요. 근데 많은 학생들이 뭐 수행평가 할 때나 에세이 쓸 때나 막 이렇게 The war was happened. The alligator was appeared. She is disappeared. I am belong to my family. Uh, the effort was resulted in my success. 이런 식으로 be 플러스 pp 형태를 쓰는 걸 보면 너무나 당황스러워요. 그러면 안 됩니다. be 플러스 pp 형태를 남발하지 마세요. 요거는 어, 일어나다, 나타나다, 없어지다, 속하다, result 이런 것들, 어, 이런 거 자동사 뒤에 이렇게 전치사가 따라 나와야 되는 이런 동사들, 요거 be 플러스 pp 형태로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요거 resemble까지 여섯 개 외워주셔야 돼요. 요거 동영상 끝나고 나면 퀴즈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가셔가지고 resemble. resemble은 요거는 타동사는 맞, 어, 맞긴 하거든요. I resemble my dad 한데 근데 어, 수동태가 안 됩니다. 수동태가 안 돼요. 그 이유는 선생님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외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I resemble my dad. 나는 우리 아빠를 닮았어. 이렇게는 표현할 수 있는데 아, my dad is resembled by me 이런 식으로는 표현할 수 없다라는 거 요건 한번 기억을 해주세요. 네. 그러면 쌤한테 한번 말해보세요. 여러분, 방금 공부했으니까 절대 수동태 안 되는 동사 뭐예요? 선생님, 일형식의 자동사는 수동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은 happen, occur, take place, 일어나다, appear, disappear, result 이런 것들이죠. 얘가 일형식이라는 거는 뒤에 전치사가 따라 나온다는 점으로 알 수가 있어요, 선생님. 아, 요거는 be 플러스 피피로 쓸 수 없습니다. resemble은 타동사지만 쓸 수 없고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